자, 같이 한번 봅시다. 1번. sleeping, ing 밑줄로 볼 수 있죠. ing to부정사 pp의 밑줄일 때는 동사 자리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되는데 some animals, 몇몇 동물들이 have difficulty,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have difficulty ing 표현으로 볼 수 있어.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have difficulty ing, have trouble ing 표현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몇몇 동물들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뭐 하는 어려움? 잠자는 어려움을 겪는다. Ing 나온 것은 문제가 없다 라고 볼 수 있겠지. 표현적으로 잘 기억해야 돼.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다. have difficulty ing, have trouble ing 표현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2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You may have heard that horse sleeps standing up. 자, 여기서 may have pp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는 뭐 may have pp 자체는 과거의 약한 추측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뭐뭐였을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볼 수 있어. may have pp는 may, might have pp는 뭐뭐였을 것이다. 이런 의미 단위는 뭐 크게 문제가 없고 여기서는 지금 may에는 어쨌든 이제 밑줄이 없으니까 우선 조동사의 pp, 그러니까 요거를 may를 뭐 다른 걸로 뭐 should have pp. 자, should have pp는 무슨 의미지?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못했다. 후회 표현으로 볼 수 있겠지. 뭐뭐 했어야 했는데 뭐뭐 하지 못했다 라는 표현으로 볼 수 있고, 자, 이런 것들을 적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조동사 pp의 표현이 만약에 여기까지 밑줄이었으면 요거를 바꿔서 의미가 좀 달라지잖아. 그렇게 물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지금 may에는 밑줄이 없으니까 뭐만 보면 돼? have pp만 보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may가 조동사잖아. 조동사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has가 아니라 have가 나왔다. 괜찮은 것이고, 자, 그러면 have heard가 문법적으로 뭐를 나타내지? 완료 표현이긴 한데 이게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수동. have pp는 벌써 감이 좀 떨어지셨네. 능동. 그럼 수동은 뭐야? have been pp. 이게 수동. 능수동 항상 뭐를 봐야 돼? 그치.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have pp는 목적어 있고 have been pp는 수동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지. 자, 근데 얘랑 좀 비슷한데 수동으로 쓰이는 애가 뭐가 있지? have been ing 표현이 있어. have been ing. 요거는 뭐야? 현재 완료 진행형이지. 얘도 능동이야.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있다. 능동이다. 여기서 have been, have been이니까 좀 비슷해 보이잖아. 근데 착각하면 안 되고 얘는 수동, 얘는 능동. 자, 그럼 뭘 보고 어떤 것을 보고 문제를 푸는 문제다? 목적어 유무를 가지고 문제 푸는 거지. 그래서 당신은 아마도 들어봤을 것이다. You가 주어, may have heard가 동사. that절이 뭐지? 명사절이면서 목적어로 볼 수가 있는 거지. I know that, I believe that처럼. 자, 그래서 horse, 말이 잠을 잡니다. 근데 어떻게? standing up. 이거 분사구문이야. 서 있으면서 여기까지가 뭐로 볼 수 있고? 목적어 단위로 볼 수가 있는 거지. 목적어가 있으니까 have heard는 어때? 맞는 거죠. 문제 있다 없다? 없다. 올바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may have pp 맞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2번은 문제가 없다. 3번으로 한번 가서 볼게. 3번을 보자마자 이거는 뭐다? 어떤 문법적인 포인트다. 이거를 말할 수 있어야 돼. 뭐죠? 이게 아직 안 보이면은 안 됩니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하셔야 되겠고. while이잖아. 자, while이라는 애가 있어. While은 문법적으로 뭐야? 접속사지. 접속사니까 원래 뒤에 뭐 나와야 돼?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에 문장이 나와야 되잖아. 접속사니까 근데 접속사가 뒤에 뭐가 나왔어? 주어, 동사, 목적어 없고 ing만 나왔어. 쓸 수 있나? 쓸 수 있지. 어떨 때? 어떨 때? 막 뭐 지워주잖아. 주어가 막 같을 때 지워주고 동사에다 ing 붙이고 그 다음에 being 돼서 be동사에다 being 붙여가지고 being 생략하고 pp 하나 남고 그거 있잖아. 그게 뭐야? 분사구문이지. 자, 이런 거잖아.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접속사 뭐 while이나 when이나 부사절 접속사 같은 애들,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주어가 서로 같을 때, 주절의 주어가 종속절의 주어하고 같을 때, 얘가 기준이야, 주절이. 요게 우리가 보통 종속절 또는 부사절이라고 부르지, 부사절. 얘는 주체, 주절이 있어야 돼. 여기 주절. 얘가 항상 기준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주절의 주어가 종속절의 주어랑 같을 때 어떻게 한다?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하고, 접속사도 문맥에 따라서 지워도 상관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고? 생략하고. 근데 문맥상 없으면 좀 이상해 그러면 남겨놓고, 그 다음에 동사를 어떻게 한다? Ing를 붙여주고 뒤에 있는 목적어는 그대로 내려온다. 당연히 앞에 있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건 그대로 쓰는 거고, 컴마를 보통은 써주는데 생략할 수도 있고, 이걸 뭐라 불러? 분사구문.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 이게 능동이고 수동은 어떻게 돼? 수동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주어, 동사, 목적어에 when인데 주어 플러스 be 플러스 pp지. 이런 형태들. 그러면 주어가 서로 같으니까 주어 생략해주고 접속사 생략하고 동사에다 ing 붙였던 것처럼 be동사에다 어떻게 하고 ing를 붙여주고 그 다음 pp인데 이 being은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이 가능하다 라고 볼 수 있겠지. 둘의 차이는 목적어가 존재하고 얘는 뒤에 목적어가 있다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포인트죠. 접속사인데 ing하고 pp만 덜렁 남아있어. 아니면 형용사만 남아있어. 뭐다? 분사구문. 이거를 보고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만 뭐로 가는 거야? 능수동으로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라는 거지. 내가 아직까지 분사구문이 눈에 안 보여. 그럼 분사구문 공부해야 돼. 정확하게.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뭐도 해야 되고 예문도 좀 숙지해 주시고, 알겠죠? 입학하기 전까지만 파악하면 됩니다. 최대한 빨리 해서 시행착오를 좀 줄여주는 게 좋겠지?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자고. They can 우선 보니까 while 다음에 standing이야. ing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맞지? 왜? 스탠드는 뭐야? 자동사잖아. 서다. 그러니까 원래 목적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자동사는 수동태가 돼, 안 돼? 안 되니까 PP 형태가 아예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아예 나올 수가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동사의 종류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겠고, 이렇게 어떤 문법적인 포인트도 잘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standing은 맞는 것이다. 그래서 they can lock their knees. 그들의 무릎을 그들은 고정시킬 수 있다. And 그리고 sleep. 잠을 잘 수 있다. While they stand. 이렇게 돼야 되겠지. While they. 원래는 they 다음에 they가 이제 말이잖아. 원래는 stand인데 이 stand에다가 they를 지웠고 while을 살렸고 그 다음 standing에다 ing 붙여서 standing이 된 거죠. 그러니까 원래 형태가 어떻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3번은 어떻다? 맞는 거지. 자, 필요한 사람들, 필기 필요한 사람들 필기를 좀 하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 3번은 맞는 거다. 확인하시면 될 듯. 자, 4번으로 한번 가서 봅시다. comfortably라는 표현이 나왔네. 이게 끝이 ly고 comfortably 읽어보면 무슨 의미지? uncomfortably니까 불편하게 ly로 끝나는 거. 형용사에다가 플러스 ly면 이거는 뭐죠? 부사로 볼 수 있어야 되겠지. 명사 플러스 ly는 이거는 형용사고. 그래서 꼭 기억해줘. 무조건 ly는 부사가 아니다 라고 하는 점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 uncomfortable, 불편한이라는 표현에다가 ly 붙여서 부사가 된 거잖아. 부사의 밑줄이면 우리가 어떤 사고를 해야 되지? 보어. 그러니까 형용사 자리일 수 있다. 그러니까 요거를 둘 중에 하나 고르시오라는 문제로 바꾼다면 어떻게? uncomfortable, uncomfortably 둘 중에 하나 고르시오라는 형태로 간다. 부사의 밑줄이면 이렇게 밑줄이면 어떤 것까지? 형용사까지 생각해줘야 돼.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형용사가 문장에서 뭐로 쓰이는지를 먼저 생각해줘야 돼. 형용사는 문장에서 뭐랑 뭐로 쓰일 수 있지? 그치, 보어 자리로 쓰일 수 있고, 또 하나는 그치, 명사 수식이지. 명사 수식이다. 부사라는 것은 명사를 제외하는 모든 품사를 수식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명사는 수식 못해. 그렇지만 나머지 품사를 다 수식해 줄 수 있어. 나머지라는 건 뭐야? 한번 적어봅시다. 동사, 동사, 형용사, 그다음 문장 전체 수식할 수 있고, 자기랑 똑같은 부사도 수식할 수 있고. 자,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처럼 살짝 쓸 수 있는 애들 뭐가 있죠? to부정사. to부정사도 수식할 수 있고, ing, 동명사지, 동명사. 요런 애들 수식이 가능하고, 또 분사라고 하는 애도 있어. 분사. 분사는 살짝 형용사 형태로 볼 수 있겠지. 자, 분사는 ing하고 pp가 있어. 요런 애들을 부사가 다 수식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하시고, 뭐만 빼고? 명사 빼고. 알겠죠? 우선 형용사 관점으로 한번 접근해보고 이게 아니다 그럼 부사적 관점으로 해석해서 의미 단위 확인하면 된다. 여러 번 했던 거지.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The weight of their body. 그들 몸의 무게, 그러니까 체중이지. 그 체중은 make, 만듭니다. This, 이것을 불편하게. 해석하면 불편하게가 맞지만 make는 몇 형식으로 쓰일 수 있어? 5형식으로 쓰일 수 있지. 그러니까 동사를 봐야 돼. 보어는 몇 형식하고 몇 형식이야? 2형식하고 5형식 동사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지. make는 몇 형식이다? He makes me happy. 그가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 He makes me doctor. 그가 나를 의사로 만든다. 5형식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부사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정답은 comfortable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그 동물들, 아까 위에서 말한 elephant나 아니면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의 몸무게가 이것을 불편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잠자는 거지. After 2 or 3 hours, 두세 시간 이후에. this가 가리키는 것은 누워서 자는 거. 내용 확인해 보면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으로. 그래서 4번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점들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 필기할 사람 필기하시고. 5번 보니까 balanced ed로 볼 수 있네. 내 앞에 are가 있어. 그러니까 동사 자리인지 확인하고 수동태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보면 되겠죠. 수동태일 때는 당연히 뭘 봐야 돼? 능수동 봐야 되겠지. 뒤에 목적어 있는지. 자, even giraffe sleep standing up. 심지어 기린이 잠을 잡니다. Standing up. 분사구문으로 보면 돼. 이걸 유사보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유사보어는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이거 그냥 분사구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누가 서 있어? 기린이 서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뭐야? While giraffe stand up 이런 표현으로 쓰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분사구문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그 기린이 잠을 심지어 잡니다. 서서. 그 다음에 their bodies are, 그들의 몸이 균형이 잡힌다. So that, so that 뭐죠? 우리 중등 내신 때 so that 많이 봤잖아. 접속사지? 여기 지금 보니까 컴마 없잖아. So that이 무슨 의미로 해석돼? 뭐뭐 하도록. 그지? 컴마 없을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 컴마 있을 때는 그래서. 그치? 맞아. 그래서 뭐 하도록? Their long neck. 그들의 긴 목이 지지하도록. 뭐를? 그들의 머리를. 근데 뭐 없이? With much effort. 큰 노력 없이.
Even in the standing position, 심지어 서서 있는 그런 자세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으로 확인할 수 있다? 4번으로 확인이 가능하죠. 수동태 PP로 쓰이는 거 전혀 문제가 없지? 뒤에 뭐, 요게 이제 접속사니까 뒤에는 목적 없는 거잖아. 그지? 접속사가 나왔으면 새로운 문장 단위야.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듯. 그래서 정답은 몇 번으로? 4번 확인하시면 될 듯 합니다.